어이씨, 개 무섭네 진짜. 인체 연성하고 계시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우씨, 어우씨. 순발력 오졌다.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이 테이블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저거 뭔데? 맞추시는 거구나. 아, 너무 금방 뒤도시는 거 아니시냐고요. 아씨, 개 무서워 진짜. 아씨. 아, 긴장감 쫄려 죽겠네. 아, 아까 칠판 저거 쓰러 갔을 때 뛰었어야 되는데. 다시 저리 가야겠지? 커피 한잔 하시고. 커피는 아니신 것 같고. 아, 쉣. 기껏 저까지 갔는데 씨, 다시 원상복구 됐어.
아, 이거 프로그래밍이 그냥 내가 이쪽으로 오면 일로 오게 돼 있네. 그럼 다시 칠판으로 가겠지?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아이씨. 아, 뭔데? 아, 잠깐 걷지도 못하냐고요. 아, 시프트 누르지도 않았는데. 진짜 잠깐 걸었는데, 와. 앞에 보세요, 선생님, 제발. 다행이다. 어허. 걸렸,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아, 여기서부터야. 어디까지 하도 말았죠? 아, 여기까지 했구나. <laughs> 기억난다. 아, 시작을 다음부터 조금 클리어 해놓고 시작을 해야겠다. 여기서부터 하려니까 너무 부담스럽네. 어이씨, 놀래라, 씨. 뭐 그리시는 거야? 히액 했다 해가지고 뭔가 효과음이 난다 해서 바로 걸리는 게 아니구나. 좀 가만히 숨어 있으면은 안 걸릴 수 있구나. 이제 알았어. 괜히 히액 했다가 괜히 뛰면 안 되겠네. 왜 이쪽으로 오시지? 저기요? 아, 나 진짜 이 선생님이 제일 괴랄해서 무서워. <laughs> 앞에 사냥꾼 얼굴은 안 보였잖아. 아, 선생님 진짜.
아, 칠판 쪽으로 다시 안 가나? 아, 아까 저 동그라미 그릴 때 갔어야 됐나? 이게 여기만 자꾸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골치 아프네. 싱크대 쪽으로 다시 갔을 때, 싱크대가 아니죠. 저 선반에 다시 갔을 때 싱크대처럼 생겨가지고. 선반에 다시 갈 때 뛰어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가자. 오케이. 오, 안 걸렸어. 이럴 수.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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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어, 됐어. 후. 좋았어. 아주 완벽한. 아씨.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같죠? 쓰면서. 어, 아씨. 와, 엿될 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렇게 가도 돼? 피아노 칠 때가 기회구나. 오, 오, 심장 쫄려, 진짜, 씨. 돌아가야 돼, 내가 이제? 다시 피아노 칠 때 갑시다. 한 템포만 <laughs> 쉬었다 가자. 아, 나 심장 쫄려가지고 더 이상 못 가겠다. 어, 씨. 코감기가 많이 나아서 다행입니다.
잠깐만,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다시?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아, 설마 저 선반 끌고 오라고? 저거? 바퀴 달린 거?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끌고 <laughs> 가는 거 같은데. 아, 바퀴가 달린 게 아무리 봐도 이건 끌고 가라는 거 같은데요. 돌았네. 이걸 눈치 못 채는 게 더 웃긴데? 개신기하네 진짜. 아이씨. 이게 되네. 야야야야야야. 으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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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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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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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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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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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미쳤어 미쳤어. 연출 뭐야. 으아. 어. 어. 어, 개 무서워 진짜. 어.